오늘 이 주보 순서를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증거하는 이런 전도 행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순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시간에 부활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겠습니다마는 우리들이 왜 어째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일에 대해서 진실이나 사실을 증거하는 일이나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 증인이라고 하는 말을 쓸 때에 종종 법적인 용어로 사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정한 법정을 판결을 위해서는 그러기에 두세 사람이 두세 사람 이상의 증인을 세워야 했었습니다. 이 증인들은요, 정직해야 했고 거짓 증언을 하는 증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성경에서는 구약에서도 그렇지만 신약에서도 일반적인 법적인 용어로, 법정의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특별히 이것이 복음서에서 그리고 초대교회의 서신들에 의할 것 같으면은 대단히 그 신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그 의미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이 증인이다. 이렇게 언어가 묘사가 되기를 시작을 했어요.
증인은 더 나아가서는 시대적으로 고난을 동반하는 순교자적인 각오를 가져야 하는 일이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순교하기도 한 그런 결과까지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잠언서 십사 장에 보면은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또 이십오 절에서는 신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은 뱉는 사람을 속이느니라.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의 뜻들은 모두가 다 증인다운 증인, 즉 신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진리만을 증거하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복음의 사역에 대해서 나름대로 알고 있는 지식이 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여러 번 잡히고 매맞고 고생을 했어요. 공회, 공회에서 신문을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되었어요. 그는 때마다 자기를 자꾸만 변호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서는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을 인하여 내가 신문을 받는다. 신문을 받는 이유가 죽은 자의 소망, 다시 말하면 부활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신문을 받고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고난을 받는 이유는, 자신이 이렇게 힘든 이유는 부활을 믿고 증거하는 일을 하는데 이 일 때문에 그는 고난을 받고 있다라는 그와 같은 말을 합니다. 바울은 언제나 그 자신이 부활의 증인임을 고백해 그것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불사하겠다고 하는 결의가 분명한 그와 같은 사도였어요. 그러면 왜 부활이 증인들이 생명을 걸고 증거해야 할 그와 같은 중요한 진리가 되겠는가? 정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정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한 진리인 것인가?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박해를 받아야 하고 고난을 당하였는데 정말 생명까지 바치면서 생명을 포기하면서 그렇게 증인의 노릇을 해야 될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의미가 있는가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부활의 진리가 소중하였으면 주저하지 않고 그 진리를 위해서 생명을 걸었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요, 오순절에 모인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베드로는 아주 강하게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자신들이 부활의 증인인 것을 확실하게 표현하는, 아주 강하게 표현하는 그와 같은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이 국왕으로 생각했던 다윗 왕도 죽어버렸어요. 무덤이 그대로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의 부활, 그 부활이 선포되어야 할 진리를 이렇게 빗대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를 따르던 열두 제자들 중에 예수를 배반한 가룟 유다가 참 자기의 목숨을 자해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결혼이 하나 생기게 됐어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을 하나 찾자. 열두 사도 중에 결혼이 되어진 유다의 자리를 메꾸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할 사람을 찾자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이것을 다른 각도에서 본다면은 사도의 자격이 무엇인가? 사격의, 사도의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사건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되는 사람이 사도의 자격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음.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하늘나라를 위해서 증거하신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부활의 증인이 될 사람을 선택을 해서 사도의 자리에 앉게 하신 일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성전 미문에 앉아 있던 앉은뱅이를 고친 후에 있었던 베드로의 설교를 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에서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고 있고, 바로 이 앉은뱅이, 미문에 앉았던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이 부활하신 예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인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왜 부활의 사건이 그렇게 소중한 진리인 것인가? 첫째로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을 믿지 않는 믿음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부활의 사건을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가지고 있는 믿음이 가장 옳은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는 물론 그것이 옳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과소평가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닐 줄로 믿어요. 그러나 정말 훌륭한 믿음, 귀한 믿음, 옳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을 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죽음에 이르게 되었어요. 처음 사람이었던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고 그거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죽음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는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죄값을 지급을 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다 소모시켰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히브리서 십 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 뜻을 쫓아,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거룩함을 받았어요. 예수께서 단번에 십자가를 지심으로 자신의 몸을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거룩한 모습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죄값으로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거룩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은 죄지은 인간들이 인간들에게 내리는 벌이에요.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에 대해서 단번에 해결을 해주셨어요. 그러므로 더 이상 죄의 형벌인 죽음이 인간을 지배할 수가 없게 됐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죽음이 해결되었으니까 뭐만 있겠어요? 생명만 있는 거예요. 이 땅에는 죽음과 생명이 공존을 했었는데 생명만 있어요. 하나는 해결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는 더 이상 죽음에 억눌려 계시지 않고 생명으로 부활하시게 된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은, 그래서 인간이 죽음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사건은요, 이거는 필연적인 것이에요. 이거는 선택적인 것이 아니에요. 부활해도 되고 부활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 사 장에서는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인하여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런 말씀도 같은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확실하게 되려고 할 것 같으면 부활의 사건을 우리들이 붙잡아야 돼요.
아멘.
두 번째로는 예수께서 부활하셨음을 믿지 않는다면 지금도 우리 살아서 우리 가운데서 영으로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예수의 행적이 그랬었다라고 하는 그것을 믿는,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물론 하나의 역사의 기록을 알고 있는 지식은 되겠지만 그것이 나와 무슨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다시 살아계신 예수를 인정할 수가 없고 예수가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의 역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영을 우리가 믿는다면 부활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그 사실을 기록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지금 벌벌벌벌 떨고 있어요. 두려웠어요. 저들도 예수의 당이라고 같이 도매금으로 붙잡혀서 십자가에 죽음을 당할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저들에게 있었어요. 문을 걸어 잠급니다. 문을 열지도 않고 꼭꼭 잠그고 숨죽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 오셨어요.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을 누리라. 평강을 누리라. 주님은 특별히 두려움 가운데에 벌벌벌 떠는 가운데에 함께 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주님은 어디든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는 마태는 그런 말을 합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함께 있으리라.
아멘.
언제나 예수를 믿고 언제나 예수를 의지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이에요. 지금도 그 부활의 주님의 영이 이 가운데에 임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부활의 영은요, 우리의 삶을 모든 순간에도 함께 계시는 생명의 주님이세요. 왜 그런 거 아니? 그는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유명한 주교였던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 주교가 있었는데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 황제에게 붙잡혀 갔습니다. 황제는 크리소스톰을 불러놓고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더 이상 예수를 전하지 말거라. 만약에 네가 예수를 배반하지, 어, 전하지 않으면은 너의 모든 사생활이나 모든 언어 생활을 갖다가 자유롭게 하겠다. 그때에 이런 대답을 합니다. 이 세상은 내 아버지 집인데 어디 간들 상관이 있겠습니까? 귀양을 보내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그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해도 괜찮습니다. 황제가 너무 화가 나서 네 재산을 다 뺏겠다. 너의 쓸 것을 제한을 하겠다. 그때에 저는 내 재산은 하늘에 있습니다. 다 뺏어가 보십시오. 하늘에 있는 재산 아무리 뺏어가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황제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최후의 위협을 가합니다. 너를 죽여버리겠다. 다시 말하면 사형, 화형을 시키겠다. 뭐 이런 협박을 합니다. 이때에 크리소스톰은 말합니다. 나의 생명은 예수 안에 감추되었으니 폐하가 능히 죽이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부활을 믿기 때문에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는 죽음도 두렵지 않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도깨비도 아니고 방망이도 아니에요. 그것은 오직 죽음이에요. 그런데 부활의 예수를 믿으면 이 죽음을 이렇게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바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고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부활을 믿어야 하고 불변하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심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끝났다고 하면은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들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자식을 바라보는 소망, 부모가 잘 되는 소망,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께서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 살아나심으로 영원한 것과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우리는 소망으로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낙심을 하지 않는 게 왜 그러냐? 겉사람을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은 자꾸만 새로워진다. 우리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인 줄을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하는 것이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큰 것이다. 잠깐 보이는 것, 그거보다는 영원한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이다. 영광스럽고 풍성하고 영원한 미래, 그것이 우리의 것이지 잠시 제한적이고 있는 그대로의 그것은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써 이 영원하고 풍성한 세계를 우리 앞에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부활의 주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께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구원을 받아서 영원하고 복된 나라에 오기를 학수고대하고 계셔요. 준비하고 계셔요. 만찬을 준비해놓고 이제나 저제나 올 것을 기다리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예수의 부활은 이런 영원한 하나님 생명의 나라가 확실하게 우리 앞에 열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요, 너나 예외 없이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었어요.
아까 잠깐 설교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가 복음을 들고 교회의 이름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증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것에 증인의 노릇을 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요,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를 만나고 나서 마리아가 한 일은 무엇인고 하니 십팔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 이르니라. 우리가 가서 전하는 증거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내가 그 주를 보았다. 이렇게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외친 것이 저들이 전한 복음의 내용이에요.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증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말씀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고 하여서 증인됨으로 더욱 분명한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리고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전하여야 될 책임이 있는데, 특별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전하여야 될 최선의 것이고 최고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을 믿으면은, 그리고 영원한 나라의 존재를 믿으면 죽음까지 초월한 신앙으로 마지막을 마칠 수 있게 됩니다.
이 확실한 부활신앙을 갖고 생명을 걸고 부활의 사실을 땅끝까지 증거한 신앙의 선진들을 따라서 부활의 능력으로 주어진 삶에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부활의 역사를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는 데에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화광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